여기 두상은 엄청 높고 여긴 낮아서 이렇게 들어가시니까 여기 많이 없긴 하다.
네. 네.
그리고 파마를 여기는 안 살리고 여기 살리면서 여긴 또 죽이고 이제 애즈한 느낌으로 네. 조금 더 커버할 수 있게끔. 네. 어, 이렇게 해가지고 다 말리면 이렇게 이제 자연스러운 느낌으로.
네.
근데 뭐 취향에 따라서 좀 덜 말리든 더 말리든.
네.
오, 잘 먹었네.
좋아요.
막 털어주고 지금 뭐 아무것도 안 발랐는데도 한번 넘겨만 딱 준 다음에 여기 한번 요렇게. 이제 요거는 잘 하죠?
네. 잘 됐어요. 와, 이쁘다.
진짜 잘 나왔다. 만져보면 손상도도 어, 머리 결 되게 건강해진 느낌이 들더라고.
오, 괜찮은데요? 음, 괜찮은데요?
나도 어, 샴푸하면서 홍삼 어, 털고 튕겨주고 흔들어주면 머리가 그냥 바람이 불든 망가지든 제가 또 지금 몇 번 헝클어도 싹 잡히니까 드라이 아무것도 안 해도 너무 잘 먹었다.
뭐 원래 좀 푸석한데 부드럽네. 네. 네.
딴 데서는 파마가 잘 안 나오시는 편이 있고
네, 네. 딴 데선 이쁘게 안 나왔었죠, 다.
아이롱으로 해도 전에 해주시던 분이 인정을 했다.
네.
파마하고.
아, 예, 예.
일단은 뿌리만 한번 조금 잡고 뿌리 볼륨을 최대한. 저번 한번 거절당한 기억이 있어서 아, 안 물어봤다가 어, 할, 할, 할까요?
아, 네.
할까 또, 또 흔쾌히.
아니, 너무 감사해서.
예.
근데 이제 제가 방, 이런 거 찍는 거는 좀 원래 민망한 게 있어서 안 하는데 그런 게 감사하니까 저도 뭐 어떻게, 아니, 근데 어떻게 뭐 도와드릴 수 있는 게 이런 거니까.
민망. 부끄러우면 안 찍어도 돼. 이게, 이게. 아, 민망한 걸 일부러 찍을 필요 없는 걸. 음.
뭐, 아니, 머리가 일단 뭐 잘 나, 잘해주시니까 당연히 뭐.
손질하는 방법을 내가 암만 친절하게 가르쳐줘도 까먹게 되잖아. 한 번 더 물어봐요.
아, 그쵸, 예.
근데 이 영상이 올라가면은 맞춤형 강의가 비슷한 스타일 다른 사람을 보는 거, 비슷한 분들 예시로 보내드리는 것과 또 나인 건 다르니까.
네. 네.
요거 뿌리 약 좀 먹였다가 지금 우린 뿌리 볼륨이 제일 중요하니까. 여긴 두상이 없으니까 여긴 두꺼운 거, 여기는 조금 해가지고 볼륨 들어갈 수 있게 한 칸 작은 거 해가지고 두상을 좀 더 만들어봤어.
아,
한 가닥이 걸린다거나 따끔한 건 없으시죠?
음, 네.
전체적인 팽팽한 느낌이지.
네.
좀 이따가 테스트 보고.
네.
원래는 좀 파마 안 나오는 거에 대한 걱정을 했었죠, 여기 다니기 전에.
네. 원래 뭐 다른 데 다닐 때는 그랬었는데.
근데 지금 이제 빵실빵실하게 아까 이제 두상을 만들어놨기 때문에 안 해도 요렇게 지금 안정감이 있죠.
네. 네.
여기 떠 보이는 게 여기가 들어감으로써 안 떠 보이게끔 볼륨이 들어가면 확실히 사람이 인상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.
네.
저 확실히 지금까지 한 것 중에 제일 어, 빵실빵실하게 이 정도 하면 삼 개월 안 버티려나.
음, 근데 볼륨 잘 먹. 네.
근데 사실 컬이야 삼 개월이고 사 개월이고 육 개월이고 유지되는 건데, 자라나면서 내 머리가 자라면서 뿌리가 없어지는 게 결국에는 뿌리 리필인 거죠.
네. 네.
뿌리 리필.
음,
네? 말릴수록 자연스럽게 두꺼워지니까 취향에 맞춰서 필요 없이 앞머리만 일단 모아서 먼저 딱 말리고, 컬을 원하면은 좀 덜 말리고, 일단 뿌리는 건강해야 되니까 두피 건강 말려주고, 앞머리를 먼저 왼쪽 오른쪽 뿌리에 바람을 넣어주고, 앞머리가 얼추 마르면 윗부분도 모아주면서 모든 머리를 내 코 쪽으로 못살게 굴듯이 마구잡이로 모아주시다가 뿌리만 얼추 말린 상태면 진짜 잘 들어왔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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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음,
내리고 싶으면은 귀찮을 때는 이렇게 하면 되는데, 사실 우리는 가리는 게 더 중요하니까 조금만, 그지?
네.
이마 살짝만 했으면 이제 이렇게 내려도 채울 수는 있었겠다.
음, 음,
그 아쉬움이 조금 보이긴 하는데 조금 아쉽다. 일 센티미터만 이마 있었으면 딱 덮였을 것 같은. 이렇게 하고 뒤쪽으로 한번 딱 털어주고 식혀주고 들었다가 튕겨주듯이 올려주면, 오, 지금 이게 지금 하지도 않았는데 너무 잘 들어갔네.
음,
이러고 나서 다음번에 이제 다운펌으로 싹 잡으면은 나이스한데요?
네. 음, 네.
<laughs>
이뻐요.
여기 앞코만 살짝 한번 열 넣어서 요렇게 넘어가게끔 딱 잡아주고. 어우, 근데 잘 먹었다. 왁스 이런 거 안 할 거죠?
네.
에센스만 어느 정도 하고 다닐 거.
네.
알차다.
음, 잘 나왔네요.
어, 그냥 꽉꽉 채웠네. 앞머리도 이렇게 긴 게 지금 볼륨이 다 들어가니까 음. 지금 눈썹 위까지 딱 원하는 게 다 머리.
좀 더워서 조금 올라, 올, 올리고.
어. 볼륨이 너무 잘 들어갔다. 이거 딱 한 달 뒤나 뭐 한 달 반 뒤에 와가지고 다운펌 하면은 그때 진짜 이쁘겠는데.
네.
다 말리면 이렇게 그냥. 어? 괜찮은가? 내리고 다닐만 하겠나? 어때요?
위에 숨만 조금 더 되면 괜찮을 것 같은데요?
아, 이게 일 센티미터 딱, 진짜 딱 일 센티미터. 네, 뒤집는 게 제일 채워지긴 해요. 이러저래. 어, 이렇게 해가지고 다 말리면 이렇게 이제 자연스러운 느낌으로.
네.
저는 이게 취향이고, 근데 뭐 취향에 따라서 좀 덜 말리든 더 말리든.
네.
오, 잘 먹었네.
좋아요.
그래서 뭐 할 필요 없고 막 털어주고, 지금 뭐 아무것도 안 발랐는데도 한번 넘겨만 딱 준 다음에 여기 한번 요렇게. 이제 요거는 잘 하죠?
네.
그래서 여기서 최대한 이거 끌어가지고 할 수 있게끔 이 중앙에서 가르마 타놨거든요.
네.
뭐 이거 뭐 이제 주마다에 이쪽이든 이쪽이든 잘 되는 이 형태감이 있을 거라.
네.
이쁘다.
음.
왁스 바르면 훨씬 이쁘겠네. 그래서 여기 딱 살리고 끝을 에센스나 뭐 그런 게 가지고 이렇게 조금 이런 식으로 퍼트려 가지고 여기만 한번 딱 이러면
음. 음. 잘 됐어요. 와, 이쁘다.
진짜 잘 나왔다. 이 모발을 파악을 한 건지 아니면 뭐 새로 new item에 그런지 모르겠지만 진짜 잘 먹었네.
네, 잘 먹었어.
안 했으면 아쉬울 정도로 지금 그냥 어.
잘 먹었어.
만져보면 손상도도 머리 한번 쓱 넘겨봐. 그냥 어, 머리 결 되게 건강해진 느낌이 들더라고.
오, 괜찮은데요? 음, 괜찮은데요?
나도 어, 샴푸하면서 머리 푸석한 게 잡혔더라. 아까 그 홍삼, <laughs> 홍삼, 어, 홍삼이 좀 녹여준 건가, 채워준 건가.
음, 음. 원래 좀 푸석한데 부드럽네.
그래서 털고 튕겨주고 흔들어주면 머리가 그냥 바람이 불든 망한 가지든 제가 또 지금 몇 번 헝클어도 싹 잡히니까 드라이 아무것도 안 해도 너무 잘 먹었다.
네. 네.
수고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